가물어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던, 근데 정말로 우리 심령이 가물어 메마른 땅이 되기 쉽습니다. 그럴수록 가물어 메마른 땅이 되기 쉬울 때 우리는 무릎 꿇어 기도한 중에 하나님의 성령의 나타나신 능력을 간구하고 눈물로, 간절히 눈물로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눈물로 눈물로 이렇게 기도할 때 심령이, 메마른 심령이 성령의 단비를 받게 되고요. 약한 교회들이 강해지고, 하나님과 눈물을 기도를 받으신, 네 눈물을 보았다 해서 눈물 기도를 받으시는 하나님과 제 눈물로 하나님과 친해질 수 있습니다. 눈물 기도로 하나님과 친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눈물 기도가 얼마나 신통한지, 그가 아이고 뭐 아니 평생 간증해도 못할 간증이죠. 눈물 기도가 얼마나 신통한지. 아이고 제가 80년부터 이제 목회를 시작했는데 55년 목회입니다. 진짜 새벽기도, 이제 새벽기도 한데, 새벽부터 이제 눈물로 뛰면서 기도하고 전했는데, 눈물로 그렇게 새벽 서너 시 깨서 눈물로 기도하면서 외쳤기 때문에 저는 아주 망하지 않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눈물 기도 운동을 일으켰더니만 포항성동교회가 일어나더라고요. 눈물 기도로 하나님께 매달렸더니만 갈라지고 싸우던 이렇게 대구 동부교회가 일어나더라고요. 그 눈물 기도로 하나님께 매달렸더니만 50년 영주중앙교회, 50년, 지금은 100년 역사. 영주중앙교회가 눈물 기도를 바로 일어나더라. 네 눈물과 네 기도를 보았다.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정말로 눈물을 보시고 그렇게 불쌍히시고 교회가 이렇게 교회를 일으켜 주시더라고요. 원주영광교회 같은 교회도 도저히 도저히 <laughs> 교회가 일어날 가능성이 하나도 없어요. 낡은 흙벽돌 50평 건물에 화장실은 크게 져가지고 파리 똥냄새가 석실 나고 사람들이 안 모이고 그래요. 개척하다시피 그렇게 눈물 기도를 시작했는데, 근데 이 벌어진 쓰레기 같은 벌어진 이 교회에 제가 이렇게 무릎 꿇어 기도한 중에 하염 자꾸 기도하는데 이상하게 자꾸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 눈물로 이렇게 자꾸 나라 민족을 생각하면서 그때 광주항쟁 때 눈물을 생각하면서 이 사회의 빛과 소금, 사회 개인 영혼구원과 사회구원의 이 중요한 얘기, 우리 기장교회 부흥을 생각하면서 우리 교회 부흥 발전 생각하면서 얼마나 기도하는데 어느 날 그 마지막 날 그 한 주간 금식한다면요. 마지막 금요일 저녁에 막 엉엉 울면서 막 그렇게 기도했더만 자정쯤에 어떤 분이 찾아오신 느낌 들어요. 그래서 그분을 끌어안고 울었더니만 그분도 나를 끌어안고 울어요. 근데 그 막 엉엉 울면서 막 매달리고 그랬더니 흡사 야곱이 얍복나루터에서 그 천사와 씨름하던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분 나는 그분을 끌어안고 막 그분이 가시면서 내 교회도 환상 중이에요. 그분이 가시면서 내 교회도 되고 이 눈물이 메마르지 않으면 이 교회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막 이거 뭐 금식 철회할 때나 그렇지만 항상 눈물이 메마르지 않을 수 있냐 그렇게 생각했는데, 야, 정말 그분의 음성이 평생 듣는 음성이에요. 그분의 음성이 그분의 음성이 그대로 맞은 거예요. 그 하나님이 성령께서 아마 감화감동해서 오신 천사를 보내신 것 같아요. 그분 떠나가고 <laughs> 그러면서 눈물을 닦고 일어나 새 출발하는데 이상하죠. 그 시간부터 계속 기도만 조금 했다면 눈물이 나고, 기도만 했다면 눈물이 나고, 그냥 홀쭉홀쭉 울고 있으니까 기도하는 사람들이 모이게 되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또 다 울고 울고, 그 교회가 눈물바다가 됐어요. 제가 오니까 교인들이 다 울고 울고 울고. 그래서 새벽기도 마치고 그 또 화장지 있지 않습니까? 화장지 뭐 이만큼 싸고 다 눈물 닦은 화장지 뭐 쓰레기통에 눈물이 꽉 눈물 훔친 종이가 꽉 차고, 그 눈물이 배인 제단이 됐어요. 눈물이 배인 제단이, 근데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고 <laughs> 거짓말 같죠. 40년 목회했는데 40년도 안 눈물 배인 제단이 됐어요. 눈물이 배있어요. 40년 눈물이 배이니까 아니, 상상도 못한, 이게 그 작은 교회가 큰 교회를 짓게 되고 또 큰 교회를 또 짓게 되고, 그래서 8,000평당에 3,000평 건물을 지으면서 학교를 겸한 교회로, 근데 수십 명이 수천 명으로 교회 부흥 발전되는데, 제가 지금 이 둔한 사람이 무슨 그게 목회 뭐 소환이 있습니까? 목회, 흔히 목회 성장, 목회 뭐 방법, 뭐 기술 있잖아요. 이게 모르고, 다만 한 가지, 눈물로 하나님 앞에 새벽마다 눈물로 매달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불쌍해지시고, 하나님께서 그 눈물을 통한 기적을, 눈물이 성령이 불 붙는 하나의 성경이 없는 말이지만 눈물이 성령이 불이 붙는 어떤 휘발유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개의 눈물과 간절한 눈물, 이 애타게 매달린 눈물, 하나님 앞에 정말로 정말로 하나님, 크신 하나님 앞에 나 울 것뿐이잖아요. 뭐 도와달라는 거 딴 거 없죠. 뭐 큰 교회 지어놓고 또 채워야 되고 또 뭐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 빚도 갚고 이자도 갚고, 그 눈물이 메마를 기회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은퇴를 하게 됐어요. 아무 준비도 없이 은퇴를 하게 됐어요. 나이가 돼가지고. 그래서 나이가 돼가서 은퇴를 했는데 무심코 은퇴했죠. 무심코 은퇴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 눈물 기도가 멎은 것 같아요. 눈물 기도 먹고 이제 후임자가 오는데, 후임자가 뭐 1년도 안 돼가 돌아가시고, 그 뒤숭숭해지고 교회가 이편 저편 갈라지고 논쟁을 하고 싸우고, 사람한테 사람들과는 얘기를 많이 하면서 하나님과 얘기, 하나님, 사람과 얘기를 많이 하면서 막 그냥 화를 내고 뭐 희다하고, 근데 하나님과 얘기하면서 많이 울고 그런 그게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교회가 안 되더라고요. 결국 후임이 돌아가시는 것도 뭐 그런 어떤 일도 같고, 또 교회가 사람이 안 모이고 떠나고 돈이 없고, 사람이 안 모이고 돈이 없어서 교회가 운영이 안 되죠. 그러니까 이 후임자가 많은 그 부담감을, 큰 교회를 섬길 부담감을 갖게 된 모양이죠. 그래서 그 중병으로 돌아가셨는데, 그 이후로 지금도 뭐 어떤지 모르겠지만요. 아무튼 그만큼 제 느낌에, 이거 진짜 이게 지속적으로 흘리는 눈물이 중요하구나. 쉬지 말고 기도했는데 쉬지 않고 지속적인 눈물 기도가 중요해요. 눈물이 멎으면 안 돼요. 네 제단이 눈물이 배인, 지속 눈물이 배인, 계속 배인 제단이면 된다 했는데 눈물이 배야 돼요. 제주 현장 가면 이 근데 그 원조상이 할머니였는데 이기평 목사의 말씀 듣고 할머니인데 이 할머니가 아침에 새벽에 기도 와서 울고 그 마르면 또 옛날에 마루에 마루 바닥인데 저녁에 와서 울고 저녁에 또 마르면 와서 울고 눈물로 계속 이 마루바닥을 적시면서 기도했는데 그 뭐 제주도 그 저기 뭐 밀항하다시피 일본에 가서 휴지 줍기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어났는데 그 제주 은행장 가정이 됐어요. 김봉학 장로 가정이죠. 이건 뭐 하루 종일 그래도 끝없는 얘기. 그 가정이 되게 한 거는 그 가정이 그렇게 거지 가정이 제주 금융권을 쥐고 있는 은행장 가정이 된 거는 눈물 기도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그 가정이 그 할머니가 흘리던 눈물, 그 마른 젖은 그 눈물 이 바닥 건축할 때도 그 끊어가지고 그걸 신주단 같이 보관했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는 사람은 알고 모르는 사람은 몰라요. 너무 교회가 기도한 집인데 기도가 없으면 안 되고 기도도 처삼전 벌초하지 말고 눈물 기도를 해야 돼요. 교회가 크든지 작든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시골이든지 도시든지 중요한 게 아니고 눈물 기도를 하면 앞에 매달려. 눈물 기도를 하면 매달려. 이 기도가 지속적으로 10년, 20년 자손대대로 계속 반복될 때 그 개인과 가정은 살게 되는 것이고요. 그 교회는 부흥발전. 인구 절벽 시대에 교회 침체가 있을 수 있죠. 이런 난리 전쟁 때도 있고 뭐 전염병이 돌 때도 있고 뭐 재난이 있을 때 막 온갖 환난 품의 계시를 많은데 세상이 어떻게 변한다 할지라도 나는 변치 않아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 기도를 받으신다 생각하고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 교회는 기도한 집이라 생각하고 한데 눈물 기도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생각하고 눈물 기도를 끊임없이 하면서 끊임없이 눈물 기도를 하면서 주의 길을 일으켜야 됩니다. 이와 같이 눈물 기도로 살아 생도하는 목회자. 그러므로 교회를 크게 부흥받으시게 교회의 본래성을 찾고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세상에 하나님 살아계신 증거를 보이는 눈물 기도 목자를 모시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